어, 자, 사 번. 사 번. 그럼 내가 아까 이 번을 어떻게 풀었냐라고 물어봤어야 되는구나. 어. 이 번 탄젠트 사 엑스가 백육십 도고 뭐 저거를 어떻게 풀었나? 정말 대단하다. 어. 짱이다. 쩐다. 너. 어, 나보다 짜, 쩔어. 인정. 자, 아무튼 음, 자, 이 문제는 문제 끝에 읽어보면 실근의 개수를 물어보고 있어. 개수를 묻는다는 건 실근이 뭔지 직접 안 찾아도 돼. 그냥 몇 개가 나오는지만 알면 돼. 즉 이렇게 다른 문제들처럼 n에다가 영, 일, 이 이렇게 넣어서 푸는 일반해를 이용하는 풀이가 아니야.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야, 우리는 삼각함수 각의 마스터야. 사인이 어쨌거나 영이 나왔대. 오케이? 사인 영을, 영이 나오려면은, 응? 사인 세타가 영이 나온 순간을 생각하면 이 세타가 영이나 파이나 이 파이나 삼 파이나 이럴 때 영 나와. 그러니까 정수의 파이, 파이의 정수배 했을 때. 그럴 때만 사인 값은 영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얘가 파이가 들어가 있잖아. 그럼 얘가 누구야? 이 코사인 이분의 x가 정수가 될 때 사인은 영이 나온다라는 거 알 수 있지. 코사인 이분의 x 그림을 그려. 이분의 x의 주기가 파이다. 오케이? 이분의 x라는 각, 각도가 코사인의 주기 이 파이가 나오려면은 내가 파이라 그랬냐? 사 파이인데? 사 파이다. 사 파이다. 사가 묵음이었을 거야. 내 기억이 없다. 아침부터 수학을 하려니까 어, 약간 토할 것 같아. 여기 이가 넘어가면 사 파이 되잖아. 그치? 그래서 마침 주어진 범위가 사 파이니까 음, 여긴 뻥 뚫고 여기 지나지도 않는데 점선을 보자. 여기 있지? 여기 있는 거지? 여기 사 파이 지나지도 않는데 여기다 왜, 왜 점선을 그리고 있지 나 지금? 자, 코사인 한 바퀴 어, 일에서 내려갔다가 올라갔, 아, 주기만큼 가야 되잖아. 한 주기잖아. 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갔다가 다시 올라가. 그치? 이 점은 포함하되 이 점은 포함하지 않는다. 정수가 되는 순간 일일 때 두 번, 마이너스 일일 때 두 번, 영일 때 네 번 해서 총 여덟 개. 네, 여덟 개가 된다고 보면 되지. 그치? 이건 진짜 간단하다. 어, 넘어가자. 이따 어, 넘어갑시다.